주님의 평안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다니엘 십이 장을 이제 연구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다니엘 십이 장을 요약해서 이제 그 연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아, 우선 다니엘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어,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며 어, 라는 말씀입니다. 어, 지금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때 이 상황은 이제 여섯째 재앙의 절정이, 절정에 이른 그런 상황인데요. 어, 모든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을 죽이라는 그 명령을, 명령을, 명령이 내리고 이제 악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기 위해서 이제 칼로 찌르려고 내밀 때 그 칼이 지푸라기처럼 휘어지고 부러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개입하시는 때인데요. 아, 그때, 그때 이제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음, 여기서 내 민족은, 내 민족은 마지막 시대에 진리에 굳게 선 영적 이스라엘 백성, 여자의 남은 자손인데, 이 여자의 남은 자손은 곧 아, 마지막 시대의 하나님의 교회, 어린 양의 신부인 십사만 사천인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음, 이때 이제, 이때에, 어, 이제 성도들이 이때는 이제 성도들이 어, 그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그 남은 백성으로서 여기서 미가엘이 일어난다는 그 의미는 이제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재림이 아니, 재림이 아니고, 어, 이것은, 어, 재림이 아니라 이제, 어, 미가엘인, 미가엘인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 어, 일어서실 때인데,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의 대쟁투가 거의 끝나가고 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재림이 거의 임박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초기 문집 이백팔십사 페이지 보시면 이때 상황을 잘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초기 문집 이백팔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성도들이 도시와 마을을 떠날 때 그들을 죽이려고 악한 자들이 추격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려고 치켜든 칼이 부러져 지푸라기처럼 힘없이 떨어질 것이며 하나님의 천사들이 성도들을 보호할 것이다. 그들이 밤낮으로 구원을 위하여 부르짖을 것이며 그들의 간구가 주님 앞에 상달될 것이다. 지금 이런 상황까지 이제 왔습니다. 이때 이제 하늘에서는, 이때 하늘에서는 이제, 어, 되었다라는 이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 하늘에서는 되었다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발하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는 이제 일곱째의 재앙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는 백 건이나 되는 우박이 떨어지고 이제 이 땅에는 지진이 일어나고 땅이 갈라지면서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며 라는 이 다니엘 십이 장 이 절에 특별 부활이라는 사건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삼십육 페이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삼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하늘의 험악한 광경 가운데서 형언할 수 없는 영광이 나타나는 한 공간이 나타난다. 거기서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에 있는 되었다라는 많은 물소리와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일곱째 재앙의, 일곱 번째 재앙의 시작에 있을 어, 하늘에서 들리는 그 음성, 되었다라는 음성과 함께 이 땅에는 커다란 사건인 특별부활이 이제 있게 되는데, 이 특별부활의 모습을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삼십육에서 육백삼십칠 페이지에 선지자께서 어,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음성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킨다. 여기서 그 음성은 되었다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이겠죠. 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난다. 사람이 땅에 있어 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계시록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하늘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것 같이 보인다. 하나님의 보좌에서 나오는 영광이 사방으로 퍼져가는 것처럼 보인다. 산들은 마치 바람에 불리는 갈대와 같이 흔들리고 거친 바위들이 사방으로 흩어진다. 큰 폭풍우가 몰려오는 것과 같은 소리가 난다. 바다에서는 사나운 물결이 서로 부딪힌다. 마치 파괴 행위를 하는 악마의 소리 같은 태풍의 무서운 소리가 들린다. 온 지구는 바다의 물결처럼 아래 위로 요동하며 그 표면은 파괴된다. 땅의 기초 자체가 무너져 버리는 것 같다. 산맥들은 가라앉고 사람들이 거하는 섬들은 자취 없이 사라진다. 죄악으로 소돔과 같이 되어버린 항구들은 사나운 파도에 휩쓸려 간다. 큰성 바벨론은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는다. 한 덩어리가 백 건쯤 되는 큰 우박이 쏟아져 파괴하는 일을 하게 된다.
지상의 오만한 도시들은 낮아진다. 세상의 큰 인물들이 그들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그들의 재산을 허비하여 건축한 호화로운 건물들이 그들의 목전에서 무너져 내린다. 감옥의 벽들은 무너지고 믿음 때문에 속박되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해방된다. 무덤은 열리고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고 죽은 사람들은 모두 영화롭게 된 몸으로 무덤에서 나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평화의 언약을 듣는다. 그를 찌른 자들, 그리스도의 죽음의 고통을 조소하고 조롱한 자들, 그리스도의 진리와 그분의 백성들을 몹시 핍박한 자들도 또한 일어나서 영광 중에 계신 그분을 쳐다보고 충성되고 온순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영광을 보게 된다. 아, 지금 이렇게 아, 선지자께서 각 시대의 대쟁 이 육백삼십육에서 육백삼십칠 페이지에 지금 특별 부활에 대해서 지금 자세하게 묘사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우리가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음성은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늘과 땅이 이제 진동을 하게 됩니다. 일곱째 재앙의 시작 때 지금 바로 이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일곱째 재앙의 시작과 함께 되었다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제 하늘과 땅은 진동이 어, 되고 큰 지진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계시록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처럼 사람이 땅에 있음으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늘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것 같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에서 나오는 영광이 사방으로 이제 퍼져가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산도, 산들도 어, 정말 바람에 불리는 갈대와 같이 흔들리고 거친 바위들은 이제 사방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큰 폭풍우가 몰려오는 것과 같은 소리가 나고, 그리고 바다에서는 사나운 물결이 막 서로 막 부딪히고, 어, 이 마치 파괴 행위를 어, 하는 악마의 소리와 같은 태풍의 무서운 소리가 이제 들리고, 그리고 온 지구는, 온 지구는 바다의 물결처럼 아래 위로 요동하며 그 표면은 파괴된다고 합니다. 일부분이 아니라 온 지구 자체가 바다의 물결처럼 아래 위로 요동하고 그 표면은 파괴될 것입니다. 정말 땅의 기초 자체가 무너져 버리는 것 같고, 산맥들은 이렇게 가라앉아 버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섬도 이제 자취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항구들도 사나운 파도에 휩쓸려 가버리고, 큰성 바벨론은 정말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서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덩어리가 백 건쯤이나 되는 큰 우박이 이제 쏟아져서 파괴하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큰 인물들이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어, 이 건축한 호화로운 건물들이 이제 그들의 목전에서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 감옥의 벽들은 이제 무너지고 믿음 때문에 속박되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십사만 사천인들이겠죠. 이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이제 감옥 안에 있을 것이 아닙니까? 이때 일곱 번째 재앙 때 이 지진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으로 어 이제 지진으로 인해서 이제 어 감옥의 벽들이 무너지니까 이때 하나님의 백성들 이제 감옥 속에 있던 백성은 해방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특별 부활이 있는데, 이 특별 부활 때는 특별 부활 때는 두 무리가 이제 깨어날 것입니다. 두 무리가 특별 부활 때 일어날 것인데, 어, 한 무리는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서 영생을 얻는 자, 한 무리, 그리고 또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 악인들, 어, 의인과 악인의 이 두 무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특별 부활 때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어, 재앙의 시작 때 일어날 이 특별 부활 때 부활할 의인들은 어떤 어, 무리냐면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고 죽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영화롭게 된 몸으로 무덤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평화의 언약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고 죽은 사람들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도 어, 셋째 천사의 기별이 어, 우리가 이 초기문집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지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셋째 천사를 이 땅에 내려보내셨고, 그리고 셋째 천사의 사업과 사명은 초기문집 팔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 하면, 이 셋째 천사를 지상에 내려보내셨는데 셋째 천사가 하는 일이 뭐냐 하면은 바로 어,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치는, 이 인치는 사업을 하는 것인데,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계시록 칠 장 사 절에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십사만 사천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사만 사천인에게 인을 치라고 이 셋째 천사를 내려 보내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은 안식일에서 발견이 되고, 그리고 어, 그리스도의 품성을 소유한 자들, 세 천사의 기별로 정결케 된 자들이죠. 죄를 도말받은 자들인데, 어, 이 자들이 예수님께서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치는 셋째 천사를 내려보내셨다고 하니까, 이 지성소에 들어가신 때가 바로 천팔백사십사 년이지 않습니까? 이때부터 이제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는 십사만 사천인, 구속의 열매, 그리스도의 품성을 소유한 자들이 탄생이 되는 것입니다. 구속의 열매들이. 근데 이들은, 이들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 십사만 사천의 인치기까지, 인치기까지는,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 땅에 내려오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천팔백사십사 년부터 인을 받았지만 예수님의 재림이 지체됨으로, 왜냐하면 십사만 사천의 수요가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 수명이 이제 다 했기 때문에, 다 했기 때문에 무덤에서, 무덤에서 이제 자고 있다가 이 일곱 번째 재앙 때 특별 부활로 예수님께서, 어, 아버지, 아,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활을 시켜주시는 것입니다. 부활을 시켜주셔서 야곱의 환난을, 환난을 잠깐 이들도 경험하게 하고, 그런 다음에 예수님의 재림을 이제 재림의 광경을 이 사람들은 살아서 이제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무리, 특별 부활 때 일어날 한 무리의 또 악인들이 있는데, 이 악인들은 누구냐 하면 그를 찌른 자들, 계시록 일 장 칠 절에 보면은 그를 찌른 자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음의 고통을 조소하고 조롱한 자들, 그리스도의 진리와 그분의 백성들을 몹시 핍박한 자들도 또한 일어나서 이 영광 중에 계신 그분을 쳐다보고 예수님을 이제 재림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들 가야바도 있을 것이고 헤롯도 있을 것이라고 우리가 예언의 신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였다는 것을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특별 부활 이후에 이 땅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한번 또 요약해 보면 어떤 사건이 일어나나 하면 특별 부활 이후에, 이후에 이제, 어, 하나님의 그 열린 공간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보좌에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이제, 어, 십계명이, 십계명이 공중에 나타나게 됩니다. 십계명이 이제 공중에 나타나고, 나타나게 되는데, 어, 손에 겹쳐진 두 돌비가, 돌비가 나타나고 그 손을 펴니까 이제 불과 같은 어구로 쓴 십계명이 이제 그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십계명 중에 넷째 계명이 이, 이 안식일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됨을 이제 보여주게 되고, 그리고 또, 어, 재림의 날과 시간을 알려주십니다. 아버지께서, 이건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알려주는 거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재림의 날과 시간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있다가 바로 이제 재림이 오는 것이 아니고 재림의 날과 시간을 알려주신다는 것은 그날에 있을 당일 사건이 아니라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제 동쪽에 그리스도의 재림의 징조가 드디어 나타나게 되고, 동쪽에 이제 손바닥 반만한 작고 검은 구름이 이제 나타나게 됨으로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공중에 임하는 재림이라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지금 다니엘 어, 십이 장에 있는 그 일 절과 이 절에 아주 중요한 이 특별부활이라는 이 사건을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데, 어, 오늘도 이 예수님의 재림은, 재림은 십사만 사천이라는 율법의 증인들이 반드시 나타나야 되고 그 수요가 채워지기 전까지는 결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그 구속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정말 힘써서, 힘써서 이 십사만 사천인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 이 지성소의 믿음으로 분투 노력하는 어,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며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